안타깝네.
자, 안녕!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밖에 비가 와서 그래?
아니, 쌤이, 내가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잖아. 그래서 지루한 옷은 정말 보기도 싫어.
근데 네 우비는 평범해 보이는데?
그니까 너무 평범해. 너의 영화 버즈 오브 프레이에서 할리퀸이 입은 옷 봤지? 정말 특별하잖아.
그럼 속상해하지만 말고 이 지루한 우비를 꾸며보는 게 어때? 바로 시작해보자고!
좋은 생각이야. 언젠가 할리퀸이 되어보고 싶었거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글건을 엄청나게 사용할 거죠.
맞아, 쌤이. 하지만 먼저 한 가지를 해야 돼.
그게 뭔데? 아! 뭐 하는 거야?
자르고 있지.
근데 아!
진정해, 쌤이. 할리의 진짜 자켓이랑 비슷해 보이게 만들어야 한다고.
아우, 세상에 마상에. 넌 정말 예측 불가라니까.
이게 훨씬 낫지?
자, 내가 이런 걸 발견했는데 엄청 반짝거리니까 이걸 쓸 수 있지 않을까?
쌤이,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니.
치어리더 폼폼이잖아. 여러분, 글루건으로 작업할 땐 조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장난감이 아니랍니다. 이제 폼폼을 코트에 바로 붙일 거예요. 이렇게요. 짠! 그리고 또 하나.
자, 할리퀸은 오리지널 코믹스에 등장하지 않았다는 거 알고 있었어?
진짜? 몰랐어.
배트맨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처음 등장했었어. 우와,
우와, 할리퀸은 매력적이면서 정말 독특한 역사를 가졌네. 합?
알록달록해!
맞아, 쌤이. 할리 퀸 의상이잖아. 색깔은 다다익선이지. 이제 해야 할 건 아래에서 맨 위까지 겹겹이 이 술을 붙여주는 거야. 정말 쉽지?
사실 나는 할리퀸이 진정한 의미의 악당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무슨 뜻이야? 그리고 이건 여기로.
수지, 잠깐 쉬면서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난 멀티태스킹 기계라고 들으면서 동시에 작업할 수도 있어.
일단 할리퀸은 초능력이 없어. 만화의 악당에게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지. 할리는 그냥 체조 선수처럼 유연할 뿐이라고. 짠!
우와, 쌤이 대단한 트릭인데?
둘째, 할리는 동물을 사랑하지.
맞아, 조커는 버드와 루라는 반려동물을 두 마리나 키웠지만 돌보지 않았지.
그래서 할리가 데려갔어. 버즈 오브 프레이에도 한 마리가 나오고. 여러분, 이게 누군지 알겠어요? 브루스 웨인이라는 하이에나죠.
엄청난데? 재미있는 디테일을 하나 더 추가해볼까요? 바리케이드 테이프죠. 이런, 분명 여기 있었는데?
찾고 있는 게 이거 아니야?
쌤이 엉켜버렸잖아.
아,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할리가 경찰관한테서 훔친 것처럼 보이죠? 딱 할리 스타일이에요.
사실 가끔 할리는 경찰을 돕기도 했어. 예를 들면 할리퀸과 배트맨에서 둘은 함께 인류를 구하고 있다고.
그치만 배트맨은 조커의 적이잖아. 그리고 조커는 할리의 남자친구고.
하지만 전 세계를 구하는 게 남자친구보다 더 중요하지 않겠어?
<laughs> 쌤이가 어디 있으려나? 이 장난꾸러기가 안 보인 지 꽤 됐는데? 다른 층을 붙이면서 쌤이가 어디 갔는지 찾아봐야겠다. 쌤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직 공예가 끝나지 않았다고.
어서, 네가 여기 올 줄은 몰랐는데.
들고 있는 건 뭐야?
우리 공에 맞춰서 변신을 좀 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조커의 완벽한 미소를 찾고 있었지.
오, 진짜 좋은 생각인데? 다른 건 또 뭐가 있어? 할리랑 조커처럼 우리도 정말 잘 어울려 보일 것 같아.
아, 일단 내가 지금 보여준 첫 번째 미소는 확신이 안 가. 이건 어때?
우와, 너무 으스스하다.
하나 더 있어. 금방 올게.
세미가 가 있는 동안 소매 작업을 시작해볼게요. 몸통과 완전히 똑같은 방법을 쓸 거예요. 아래에서 시작해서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 재킷을 멋지고 폭신하게 만들 거예요.
수, 이건 잘 모르겠어.
아, 그거야. 난 그 사진을 선택해야 한다고 봐.
왜? 처음 걸 더 좋아하지 않았어?
버즈 오브 프레이의 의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자레드 레토의 미소가 딱이지. 거기서 조커 역할을 했잖아.
그러네.
세미, 의상도 만들 거야?
그럴 필요 없어. 이 미소가 코스튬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지. 누구나 이 캐릭터를 알아볼 수 있을 거야.
체셔 고양이의 미소처럼?
맞아. <laughs>
<laughs> 세미, 좋은 생각인걸?
그런데 할리퀸의 이름은 왜 그렇게 특이한 걸까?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아, 여왕이라서 이름이 퀸인 걸까? 조커 마음속의 여왕?
낭만적인 생각이지만 아니야.
수, 왜 자꾸 뜸들이는 거야? 빨리!
할리 퀸젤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게 없어?
아, 알았다!
할리 퀸젤의 유명한 별명은 할리퀸이라는 단어랑 아주 비슷하지.
천재적이면서도 간단하네.
맞아. 얘기하는 동안 이쪽 소매는 다 완성했네요.
이제 조금만 하면 끝이겠어.
아, 너무 피곤해. 맛있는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 좋겠는데. 내 눈에만 보이는 건가? 영화에 나온 샌드위치 아니야? 할리가 평화롭게 먹지 못한 그 샌드위치 기억나시죠? 치아바타, 베이컨, 계란, 치즈, 케첩까지. 먹어볼까요?
수! 수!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쌤이 지금 잠깐 쉬면서 샌드위치 좀 먹으려고 했지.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쉰다고? 재킷이 아직 미완성이잖아. 수는 정신 팔릴 시간이 없다고.
우리가 만들기를 하는 동안 네가 과자 먹으러 가버렸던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넌 몰라. 그거랑 이건 다르지. 이건 내가 가져가겠어.
그래, 할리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알겠다.
네가 그랬잖아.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자며.
그래, 더 빨리 일을 할수록 더 빨리 끝낼 수도 있겠지. 끝나면 샌드위치 먹을 거야.
아, 그래. 끝나고 먹어. 나 간다.
무슨 꿍꿍일지 전혀 모르겠네요.
수, 아까 할리의 반려동물에 대한 얘기했었지? 생각해봤는데 어쩌면 우리도 특별한 동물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하이에나 말이야? 정말 독특한 선택지인걸? 정말로? 이미 햄스터, 거북이, 쥐, 거미, 개미까지 있잖아.
슬라임은 꿈도 못 꿔?
정말 꿈만 꾼 거 확실해?
모짜렐라에 맹세한다.
알았어. 그럼 어떤 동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카멜레온 어때? 주변 환경에 따라 색깔을 바꿀 수 있잖아. 그리고 눈을 다양한 방향으로 돌릴 수 있고.
좋은 생각 같은데?
여러분도 카멜레온을 좋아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수, 넌 어때?
아, 어디 보자. 난 쿼카가 좋겠어. 쌤이 사진 좀 보여줄래?
너무너무 귀엽다.
그리고 항상 웃고 있지.
수, 우리 속도를 좀 더 높일 수 있을까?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
좋아.
예!
우와, 결과가 정말 멋진데?
수, 빨리 이번 모습 보고 싶어.
잠깐만.
드디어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겠어. 예!
아하! 수킨, 당신만을 위한 신선한 달걀 샌드위치입니다.
고마워, 쌤이.
하! 그 누구도 쌤처럼 계란 샌드위치를 만들 수 없지.
마치 버즈 오브 프레이의 한 장면에 들어온 것 같아.
맞아, 이 자켓을 입으면 일상도 영화 속 한 장면이 될 거야.
여러분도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벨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고요.
안녕!
안녕! 드디어!